여러분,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아침 먹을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회사 가서 먹으려고 챙겼거든요. 이거는 제가 간식으로 자주 먹는 두유고, 이거는 요거트에 넣어 먹는 믹스너츠인데 안에 견과류랑 건포도랑 초콜릿이 들어있거든요. 달달한 거 땡길 때 먹기 좋아서 요즘은 이거 자주 먹고 있어요. 제가 지난주부터 만보 걷기를 시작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먹는 양을 안 줄이니까 딱히 효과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는 먹는 양을 조금 줄여보려고 합니다. 이제는 내일부터 다이어트 한다는 말도 너무 많이 해서 스스로도 찔려요. 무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했지만 정말 중요한 건 꺾여도 그대로 하는 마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번 주도 힘차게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랜만에 먹는 조합. 원래 위에 치즈 올리고 밥도 같이 먹어야 국룰인데 오늘은 이렇게 먹을게요. 먹고 운동 가야지. 맛있다. 컵누들 매콤 찜닭은 허니 소이 닭가슴살이랑 진짜 완전 찰떡처럼 잘 어울려요. 찜닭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으면 진짜 추천. 여러분, 저는 이제 헬스장 갈 건데 헬스장 가기 전에 피클샵에서 사온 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제가 수저도 사려고 했는데 제가 쓰던 수저가 없길래 수저는 못 샀어요. 키티버니 포니의 파우치 3개랑 흰색 포크 샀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누빈 파우치를 사서 엄청 잘 쓰고 있었는데 자주 쓰는 크기인데 생각보다 수납이 잘 안 돼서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이번에 사왔어요.
작년에 샀던 거는 차콜색이고 이번에는 블랙으로 샀습니다. 저는 누빔이랑 코듀로이 원단을 정말 좋아하는데 저처럼 이런 원단 좋아하신 분들은 되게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도 샀는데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사려고 하다가 너무 고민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사버렸어요. 이 사이즈는 정말 유용하게 잘 써서 그냥 놔두면 계속 쓸 것 같고 하나만 사기에는 너무 후회할 것 같아서 둘 다 샀습니다. 답정너죠. 원래는 꽃무늬 사려고 했었는데 이 패턴도 뭔가 예뻐 보이는 거예요. 초록색은 조금 상큼하고 흰색은 무난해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냥 무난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크. 제가 집에서 쓰는 포크가 있는데 그거는 나무가 다 벗겨져가지고 이번에 하나 사봤어요. 크기는 좀 큰 편이고 되게 튼튼한데 가격은 4,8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축구하는 날이라고 아빠가 치킨 2마리에 떡볶이 이렇게 사오셨는데 저는 참고 운동 가겠습니다. 그러면 1시간만 조지고 올게요. 안녕! 헬스장에서 신는 운동화가 다 까져서 집에 있는 거 챙겼어요. 오랜만에 하니까 하체 박살. 오늘도 아침은 되게 빨리 돌아오네요. 오늘 아침은 두유 넣은 쿠앤크 쉐이크. 이거 사이사이 쉐이크는 저의 최애 쉐이크인데 저는 초코랑 쿠앤크랑 고구마를 제일 좋아하는데 프로틴 특유의 냄새도 없고 그냥 물에 태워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프로틴 싫어하는 분들이랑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도시락 싸기 너무 귀찮아서 이 한식 도시락을 가져갈게요. 이거는 제가 저번에 곤드레 들어간 거 먹어봤는데 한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이전에 먹었던 다이어트 도시락은 되게 간이 슴슴하고 한식 느낌보다는 그냥 다이어트 도시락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 도시락은 이렇게 버섯 간 된장밥이랑 닭가슴살 볼이랑 김치 이렇게 있어서 한 끼 식사로도 괜찮아요. 그러면 저는 양치하고 이제 출근할게요. 안녕.
오늘 저녁은 양배추 닭가슴살 쌈, 바질 닭가슴살 넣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소스는 안 넣었어요. 진짜 닭가슴살이 살렸다.
2년째는 쪽팔리게.
라스트. 이 가방은 이번에 구매한 세인트 제임스 토트백인데 정가가 98,000원인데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행사하는 가격이랑 쿠폰 다 써서 36,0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제가 봄, 여름에는 이 드파운드 가방을 되게 잘 썼는데 이것도 캔버스 소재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흐물거리기도 하고 수납이 생각보다 잘 되긴 한데 높이가 낮아서 물건이 좀 잘 쏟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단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찾던 중에 이 가방을 발견했어요. 탄탄한 캔버스 소재이고 이렇게 네이비 배색이 포인트인 가방입니다. 여기 뒷주머니도 있어서 카드라던가 다른 물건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고 똑딱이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크기도 적당하고 되게 탄탄해서 이거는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오늘은 헬스장은 안 갔지만 이렇게 조금 부지런히 걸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이거는 갈릭 맛이고 통밀 또띠아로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엔 닭가슴살이 들었어요. 영상 올리고 먹으니까 진짜 개꿀맛. 안에 옥수수랑 마카로니아랑 닭가슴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맛있다.
아이고, 퍽도 행복하겠다. 야, 봐봐, 내가 나오면 고생이라고 했지.
How can I live in this small place? All these families. Come back first.
아무튼 영화 하나는 기똥차네. 어? 유학 보낸 보람이 있어.
식구들 씁쓸해지는 형국이다.
야, 크리스마스 이브 이게 무슨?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양치를 했고 산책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만보를 채워야 되는데 아직 덜 채워서 사부작 걷고 올게요. 이번 주도 이렇게 평일이 순삭했네요. 무튼 컨디션이 썩 좋진 않네요. 그래도 오늘 만보를 위해서 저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여기 홈플러스 근처까지 걸어왔는데 꽃 있는 데로 한번 갔다가 집에 갈 거예요. 다른 지역은 이번 주가 벚꽃 만개라고 하던데 대구는 벌써 다 떨어졌네요. 여러분, 저는 집 앞에 도착했고 16,000보 걸었습니다. 오늘도 성공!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아침에 공보공동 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부스터 효과를 위해서 이거 하나 마시고 갈게요. 이거는 프로틴인데 운동하기 전이나 운동하고 난 후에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빈속에 운동하면 좀 힘들 것 같아서 이거 마시고 하러 갑니다. 어제 자려고 하는데 새벽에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했거든요. 뭐라도 하나 먹고 잘까 하다가 어제 걸은 게 아까워서 그냥 참았어요. 그러면 헬스장에서 마실 쉐이크 하나 챙기고 저는 갈게요. 안녕! 오늘은 1시간 유산소 하고 근력 좀 하고 갈 생각입니다. 벚꽃이 다 떨어졌다. 여러분, 오늘 25도라서 반팔 입을 날씨긴 한데 저는 저녁에 올 거라서 이렇게 후드 집업 입었습니다. 안에는 예일 반팔티 입었어요. 아직까지 지하철에는 마스크 쓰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쓰고 다닐 거예요. 뭔가 마스크를 3년 동안 쓰다 보니까 오히려 벗는 게 어색해요. 헬스장에서는 유산소 할 때는 벗고 웨이트 할 때는 이제 쓰고 하거든요. 유산소 할 때는 제가 숨차서 마스크를 벗는데 하도 쓰고 다니니까 뭔가 잊은 느낌이고 그렇더라고요. 습관이 참 무서운 것 같아요. 가방은 세인트 가방 챙겨갈 거고 혹시 몰라서 오쏘뮬도 챙겼어요.
4월달은 오빠가 좀 바빠져가지고 주말 저녁에만 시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오빠 본가가 있는 경산 쪽으로 갈 거예요. 미리 가서 예쁜 카페 갔다가 오빠 만나서 저녁 먹고 아마 산책하고 집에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갔다 올게요. 안녕! 앞머리는 결국 실종됐네. 오늘의 OOTD. 정평역은 또 처음이네. 이쪽에 마음에 쏙 드는 카페가 있길래 가볼 거거든요. 한 2시간 정도 혼자 있다가 오빠 만날 것 같아요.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예쁘네요. 산책하기 딱 좋다 진짜. 중산지라는 곳을 가는데 여기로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여긴 어딜까? 남매지가 훨씬 큰 것 같은데?
아니걸?
근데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긴 하다.
남매지는 사람
귀여워.
개똥 맛있어?
많이 넣지. 신맛대로.
맛있겠다. 불향 제대로인데? 약간 진짜 신청 같은데? 남매지 도착! 오늘은 아침에 헬스도 갔고 산책을 많이 해서 역대급으로 걸었어요. <laughs> 거의 여행 온 줄. 토요일도 끝! 첫 번째 완성. 오, 편의점 샌드위치 비주얼인데? 짜잔.
파는 거 맞다.
그럼 뻥, 그럼 에반데.
진짜.
진심?
응.
여러분, 이거는 제가 어제 받아온 딸기 화분이거든요. 오빠 말로는 2달 동안 키우면 딸기가 열린다고 해서 선물로 받았습니다. 제가 화분 키우는 건 취미가 없는데 요즘 식물 키우는 거 보니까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키울 거 없나 찾고 있던 중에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2달 동안 한번 열심히 물도 주고 키워볼게요. 뭐 키우는 게 까다롭진 않고 일주일 2번만 물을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어제 줬으니까 다음 주에 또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이 주택이다 보니까 베란다가 없는데 아마 계단에서 키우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나 이런 식물 키우기 꿀팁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3월 한 달은 피키다이어트 5주년으로 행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스파클링, 닭가슴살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 많이 이벤트를 했었는데 이번 4월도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피키페스타라고 해서 4월 1일부터 4월 28일까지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베스트 라인업과 식단 플리마켓, 페스타 랜덤박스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번 주 카테고리 쿠폰 뽑기도 있거든요. 이거 참여하셔서 구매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직 가입하지 않은 분들을 위한 혜택도 있는데 이번에 신규로 가입하시면 990원 딜 특가가 있거든요. 베스트 상품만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쟁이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고 제가 좋아하는 스파클링, 주먹밥, 닭가슴살 등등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990원 딜도 꼭 놓치지 말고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지난달은 저도 봄을 맞이해서 열심히 한다 해놓고 좀 주춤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 달은 정말 여름을 위해서 작년에 입었던 옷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은 시내를 갈 건데 저녁에 추울 것 같아서 이 네이비색 가디건 가져갈게요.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걷고 오겠습니다. 안녕!
1kg 파이다.
어, 그래?
어, 파이다.
그냥 청바지 입어도 이쁠 것 같긴 한데 여름에.
응, 응.
뒤에 거 보자.
응, 이것도 괜찮다. 둘 다 기장도 있잖아. 넉넉하게 짧진 안 하고 여기다.
눈 없네 여기 맞지?
눈 없을걸.
쫄면
우동도 해주시면 들었지?
그렇겠지. 우동 맵진 않지?
응, 네, 맵다.
이번 주는 링을 6번 채웠고 오늘은 12,000보 넘게 걸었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